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트 연산자를 이용해서 문자 하나를 읽는 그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데이터 읽을 때는 문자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 문자를 읽을 때는 요즘에 유티에프를 많이 쓰죠. 근데 유티에프가 이제 팔 비트 유티에프가 있고 십육 비트, 삼십 비트가 있습니다. 각각의 차이점과 장단점은 전에 말씀드렸으니까 아, 근데 저희가 오늘 이제 테스트 삼아서 다뤄볼 내용은 십육 비트 그런 문자로 저장되어 있을 경우에 이제 그걸 어떻게 읽을 것인가 간단하게 좀 테스트 삼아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십육 비트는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저희가 이 바이트씩 읽어야만 돼요. 그래야만 온전한 하나의 글자를 읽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걸 이 바이트를 읽지 않고 한 바이트만 읽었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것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직접 이제 읽어드리지 않고 그러면은 조금 더 고차원적으로 읽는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스캐너를 이용해서 저 글자 하나만 읽겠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이제 그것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새로운 예제를 다룰 거기 때문에 그 예제를 다루기 위한 파일 하나만 추가할 건데, 여기 챕터 투에서 음, 하나의 폴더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폴더를 만드는데 세 번째 예제 이엑스 공삼이라고 해서 폴더를 만들고 여기는 비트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폴더에다가 파일 하나 만들 건데 파일은 뭐 동일하게 앱 점 자바 하나 추가하도록 하고요. 당연히 이제 클래스를 하나 추가하고 뭐 이전에 했던 것처럼 여기다 메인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파일을 읽어올 건데 파일을 읽어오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파일 입력 스트림이라고 하는 거 하나 만들 건데요. 파일은 어디다 둘 거냐면은 리소스 안에다가 유티에프 십육으로 돼 있는 티엑스티 파일을 읽어올 거기 때문에 아직 이 파일은 없지만 저희가 만들 거기 때문에 일단 먼저 작성을 해 놓을게요. 그리고 예외 처리는 던지는 걸로 해서 간단하게 여기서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배울 때까지는 일단 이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마우스가 되고 픽스한 다음에 예외를 던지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제 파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리소스라고 하는 폴더에 가서 여기에서 파일 하나 만들 건데 파일명은 파일명 좀 전에 저희가 만들겠다고 했던 이름 있잖아요. 유티에프 십육 점 티엑스티 이렇게 해서 파일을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제 두 글자를 쓸 건데 가, 각. 자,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는 거 썼습니다. 문제는 얘를 저희가 유티에프 십육으로 저장해야 되는데 보시면은 기본 포맷이 유티에프 십육이 아니고 유티에프 팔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유티에프 팔을 눌러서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위로 가시면은 음, 인코딩을 바꿔서 다시 오픈할까 물어봅니다. 당연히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유티에프인데 여기 보면은 little endian으로 할 거냐 big endian으로 할 거냐 이렇게 물어봐요. 저는 big endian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글자가 깨져요. 일단 아무것도 하지 말고 컨트롤 Z 누르시면은 글자는 살아나고요. 다시 밑에 가셔서 확인해 보면 자, 정상적으로 유티에프 십육으로 이게 포맷이 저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는 얘가 잘 저장됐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전에 hexa code를 읽어드리는 방법도 알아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저희가 그 모듈을 확장팩을 설치했었는데 자, 이거를 다른 걸로 열어볼 거예요. 근데 파일명이 좀 잘못됐네요.
파일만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xt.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저희가 open with로 하시면은 어, hexa editor로 읽어드릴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big endian으로 저장됐고 이렇게 두 글자씩 예, 이렇게 이 바이트, 이 바이트 이렇게 저장된 걸 볼 수 있죠. 자, 좋아요. 저희가 에이씨와 공공을 한번 읽어볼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읽어드릴 때는 그 문자를 어떻게 읽을 거냐면은 아까 제가 오른쪽에다 뒀던 녀석을 잠깐 볼게요. 보시면은 저희가 읽어야 될 내용은 이런 거예요. 여기서 먼저 읽을 거는 이제 에프이하고 에프에프는 건너뛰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FIS 한 다음에 read에서 하나를 건너뛰어요. 그리고 또 하나를 건너뜁니다. 그러면 이 바이트가 건너뛴 거죠. 에프이, 에프에프. 원래는 저희가 이거 읽어가지고 얘가 big endian인지 little endian인지 조건에 따라서 다른 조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아직 뭐 제어문도 안 배웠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냥 바로 접근해가지고 이 두 개만 읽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저희는 바이트 하나를 읽겠습니다. 어, fis 점 read 해가지고 하나 읽었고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바이트도 읽을 거예요. 그러면은 위에서는 이제 뭐 읽을 거냐면은 에이씨를 읽었고요. 밑에는 영영을 읽을 겁니다. 이걸 저희가 개별적으로 출력하게 되면 좀 이상해지긴 해요. 이거를 개별적으로 출력하게 되면은 자, 퍼센트 씨로 한번 넣어서 이제 문자로 출력해 달라, 비원을. 마찬가지로 비투도 한번 출력해 달라라고 하면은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잠깐 볼게요. 보시면 이제 물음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빈 공백 같은 게 나오잖아요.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이 바이트 글자를 일 바이트씩만 읽어가지고 출력하게 되면 물음표 생각보다 많이 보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렇게 출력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저희가 합쳐야 됩니다. 어떻게 합칠 거냐면은 일단 에이씨가 앞에 바이트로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비원이라는 녀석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앞에 일 바이트 옮겨라. 팔 비트 옮기고 그리고 나서 그 결과에다가 비투를 오와 연산해라. 이걸 저희는 저장할 건데 이제 캐릭터라고 하는 것을 저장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글자를 이 바이트를 자, 이렇게 씨에이치라고 하는 단위를 이제 저희가 캐릭터로 출력해 달라 그렇게 할 겁니다. 한번 실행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니까 이렇게 나왔네요. 어, 가가 나왔네요. 그렇구나. 자, 이렇게 저희가 맨땅으로 읽어가지고 비트를 옮기고 합치고 이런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저희가 이거를 쓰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하겠죠. 스캐너를 사용하겠죠. 스캐너. 스캐너를 이용해서 스캔한 다음에 new하고 스캔 이렇게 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에프아이에스를 입력을 하고, 물론 스캐너를 이제 닫아야 되니까 밑에 가서 스캐너를 닫겠죠. 자, 그럼 이런 도구의 힘을 빌려서 저희는 읽어드리면 돼요. 스캔한 다음에 next line을 하든 뭐 next를 하든 상관없습니다. 라인 전체 읽어도 되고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읽어드린 녀석이 라인을 다 읽은 거라고 하면은 그 중에 첫 번째 글자만 궁금한 거잖아요. 첫 번째만 읽어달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캐릭터는 얻어야겠죠. 그러면 이 문자열에는 뭐가 있냐면은 character at 해가지고 몇 번째 문자 줄까 이렇게 해서 영 번째라고 하면 첫 번째 문자, 이 하면 두 번째 문자 이렇게 줘요. 자, 이거를 출력하겠다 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거를 C 이렇게 출력해보면 잘 나오겠죠. 자, formatting해서 출력해도 되고요. 자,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실행하니까 어 예기치 않게 어, 물음표가 나왔네요. 왜 이렇게 나왔을까요? 이거 왜 그러냐면은 스캐너가 데이터를 읽어드린 녀석인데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긴 하죠. 스캐너에서 데이터 읽어드릴 때 추가적인 옵션이 있어요. 너 지금 어떤 걸로 읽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말해줘야 되잖아요. 자, 유티에프 십육으로 읽어달라고 말을 해줘야 됩니다. 요것만 해주면 돼요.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출력 결과가 가가 나오는 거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저희는 사실은 문자 하나씩 하나씩 다루는 것도 그렇게 많이 다루지 않습니다. 저희는 문자 열 단위로 많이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 비트 연산자를 모른다라고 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재밌잖아요. 그냥 장난감처럼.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이렇게 저희가 자바가 갖고 있는 연산자를 봤는데 연산자를 가지고 많은 연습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요지가 있는데요. 그거보다는 빨리 제어 구조로 가서 어, 연산자와 함께 제가 다뤄볼 수 있는 예제가 꽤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연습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